오늘의 말씀 에스겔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그가 나를 동쪽으로 난 성소의 바깥문으로 다시 데리고 가셨는데 그 문은 잠겨 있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 문은 잠가두어야 한다. 이 문은 열 수 없다. 아무도 이 문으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 문으로 들어오셨으므로 이 문은 잠가두어야 한다. 그러나 왕은 그가 왕이므로 주 앞에서 음식을 먹을 때에 이 문 안에 앉을 수 있다. 왕은 문 현관 쪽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그 길로 나가야 한다. 또 그가 나를 데리고 북쪽 문으로 들어가서 성전 앞에 이르렀는데 거기에서 내가 보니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래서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주의 성전에 대한 모든 규례와 그 모든 율례를 너는 명심하고 네 눈으로 확인하고 귀담아 들어라. 그리고 성전으로 들어가는 어귀와 성소의 모든 출구들을 잘 기억해 두어라. 너는 저 반역하는 자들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이스라엘의 족속아, 너희는 역겨운 일을 해도 너무 많이 했다. 너희가 내 음식과 기름과 피를 제물로 바치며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고 육체에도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 사람들을 내 성소 안에 데리고 들어옴으로써 내 성전을 이렇게 더럽혀 놓았다. 너희가 저지른 온갖 역겨운 일들 때문에 너희는 나와 세운 언약을 어겼다. 또 너희가 나의 거룩한 물건들을 맡은 직분을 수행하지 않고 그 일을 이방 사람들에게 맡겨서 그들이 내 성소에서 너희 대신에 나를 섬기는 일을 하게 하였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고 육체에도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 사람은 어느 누구도 내 성소에 들어올 수 없다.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사는 이방 사람도 들어올 수 없다.
고대로부터 사람들은 자기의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 여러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각 민족, 부족별로 특별한 민속 의상이 있는 것은 가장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머리를 묶거나 변발을 하거나 상투를 틀어 올리는 등의 방법도 그의 출신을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좀 더 영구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문신입니다. 각 부족은 특별한 문신을 몸에 새겨나옴으로 자기들의 정체성을 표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극단적인 방법 중 하나가 성기의 일부를 잘라내는 할례입니다. 이것은 성인식과 종교적 의미를 동시에 갖는 것으로 평생 지워지지 않는 정체성을 몸에 지니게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온 성소 동쪽을 향한 바깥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하게 하십니다. 다만 왕만은 안길로 이 문 현관으로 들어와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돌아갈 것입니다. 이후 에스겔은 북쪽 문을 통해 성전 앞에 이르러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성전의 모든 규례와 율례를 귀로 듣고 성전 입구, 성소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음과 몸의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이 성소를 더럽히도록 한 이스라엘을 반역자로 칭하시며 마음과 몸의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은 성소에 들어오지 못할 것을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나신 거룩한 문으로는 아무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그 문으로 들어와 주 앞에서 먹고 다시 나갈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왕은 육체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으나 본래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성전에 들어와 더럽히도록 방치한 것을 반역으로 칭하셨습니다. 비록 혈통으로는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을 주로 시인하고 할례를 받은 이는 이스라엘의 회중에 들어올 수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방치한 이들은 정치적, 경제적 이유로 출입이 허락된 이들을 칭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주로 시인하지 않은 이방인에 대한 경계임과 동시에 하나님을 주로 시인하고 몸과 마음의 할례를 받은 이들은 이스라엘의 회중에 포함될 수 있다는 은혜의 선언입니다. 이러한 원칙은 예수님과 초대교회 시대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복음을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 땅끝까지 전하라고 명령하셨고, 사도 바울은 마음의 할례를 받은 이면적 유대인이 진정한 유대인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은혜로 지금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방에 속한 우리마저 사랑하심에 감사드리며 이제 세상의 욕심을 제거하여 마음의 할례 받은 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